누구랑 있기는. 왜 이렇게 자주 라방 키냐고요? 긴이 할 얘기가 있어서 라방을 켰어. 긴이 할 얘기가 있어서 켰습니다. 자, 제 앨범이 12월에 나온다 했죠. 제 앨범이 12월에 나오는데, 12월에 이제 앨범이 나오기 전에,
막 말해도 되는 거야?
아유, 뭐 어차피 12월에 나오는 건 이미 다 이렇게 됐어. 원래는 말 안 해야 되는데, 어쩌다 보니까 막 그렇게 돼가지고, 어쨌든 12월에 이제 나오게 됐는데, 오늘, 지금을 마지막으로 앨범이 나오기 전까지 라이브 방송은, 네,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진짜 중대 발표네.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앨범이 나오기 전까지 이걸 마지막으로 <laughs> 이제 라이브 방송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형들이랑 있어요. 네. 우리끼리 무슨 얘기 중이었냐면은 앨범의 제목에 대해서, 네, 얘기를 하고 있었고,
머리 아파요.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좀 머리가 아파요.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네, 그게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뭔가 이런 어떻게 보면 되게 오피셜한 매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거에 대해서, 네, 좀 마지막으로 그냥 나오기 전까지,
너 또 술 먹고 키면 안 돼, 그럴 거면.
어?
술 먹고 키고 그러면 안 돼.
내가 술 먹고 라이브를 이제 앨범 나오기 전에 키잖아?
안 킨다면서요? 하고 난리 난다고.
못 키는 게 왜냐면 키는 순간 내가 이미 뱉어놓은 게 있어서, 이미 뱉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쪽팔려져요. 그래서 이제 키지 않을 거고요. 뭔가 그거를 좀 알려주고 싶어서.
오케이, 오케이.
아, 스토리나 뭐 게시물. 아, 이런 거야. 그냥 올리지. 이런 거는 올리는데, 근데 아마 조금,
이렇게 얘기해. 직접적인 노출은 공연밖에 없을 것이다.
그치. 그쵸. 그리고 뭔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게시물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조금 빈도가 좀 적어지지 않을까. 왜냐면 사실 이제 좀 막바지거든요, 좀. 나도 신경 쓸 것도 많고.
유튜브 할 생각 없냐고? 그건 좀 나중에 좀 생각을 해볼게요. 나 한 병 더?
있어, 있어.
다 먹었어.
나는 뭐 먹어? 아, 나 먹어.
그럼 나 한 병만 더 먹어.
문 나가 있다.
사실 요즘에 좀 신이 났었어요. 앨범도 이제 좀 어느 정도 됐겠다. 좀 여유로워졌겠다. 그래서 이제 좀 개인적으로 좀 신이 나 있었던 상황이라서 좀 라이브도 자주 하고 그랬는데 아마 네, 앨범이 나오기 전까지 정말 뭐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내가 뭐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네, 라이브는 오늘이 아마 앨범 나오기 전엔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내가 뭔가 약속을 할게요. 이거는 안 그래도 나한테 DM이 너무 많이 와서 내가 언제 한번 얘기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앨범 나오고 나서 차차 팬미팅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뭐 추첨을 하든 뭘 하든 해서, 네, 좀 차차 팬미팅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처음처럼 하나만 더. 네. 뭐 인원수나 이런 자세한 거는 좀 그때 가봐야 알긴 하겠지만,
조그만하게.
네, 네네. 좀, 뭐 좀 소규모로 하고 싶기도 하고. 대신 이제 사실 차차 팬미팅을 하려면, 아무래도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이어야 되겠지?
그지?
그래.
그러면 뭐 강아지 데리고 와야 된다고? 일 엄청 커지는데?
그래도 그게 맞지 않을까?
야, 그럼 넌 애견 카페 자체를 그 강아지들 다 빼고 대관을 해야 돼. 그 강아지 나머지 애들 다 호텔에 놓고 해야 돼.
큰일 났네. <laughs> 일이 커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일이 좀 커진 것 같아요.
강아지가 예를 들어서 20마리만 해도 말 안 돼.
아, 그러네. 강아지 숨을, <laughs> 아이, 진짜 감당이 안 된다, 야.
뭐 10명만 초대할 거야? 그것도 아니잖아.
감당이 안 된다, 야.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예.
초대 기준은 어떡할 거야?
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네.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물론, 내가 생각하는 컨텐츠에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차차 팬미팅에 대한 컨텐츠에 있어서, 한 가지 컨텐츠는 일단 내가 없어. <laughs> 일단 나는 없어. <laughs> 왜냐면 차차 팬미팅인데 굳이 내가 가야 될 필요는 없거든. 아, 근데 뭐, 차차가 받을 스트레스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차차는 워낙 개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하고, 약간 관심이 없을 뿐이지. 알아서 노면 잘 놀아요. 뭐, 진짜 뭐 예를 들면, 근데 우리 엄마 카페에서 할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엄마 카페는 개가 못 들어간다.
생일이라서.
우리 엄마 카페는 개가 못 들어가고, 뭔가 좀 공원이라던가.
그것도 허가 다 받아야 돼. 허가 다 받아야 돼.
아, 근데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그 정도는 해야지.
회사에서 해줘?
아니, 내 사비 털어서 해야지.
돈을 떠나서.
내 사비 털어서 해야지. 근데 아직은 정말 그 계획 단계라는 거. 정말. 아무튼 좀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해볼 생각이 있다. 가면 차차 말하는 거 보냐고? 아이, 오면 보지. 오신 분들에 한해서 차차 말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차차 간식 절대 사오지 말라 그래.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나중에 진행할 때 되면 얘기하겠지만, 아, 이거는 내가 한번 얘기를 해야 되겠다 싶긴 했어. 얘기 나온 김에 얘기할게. 이제, 공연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차차 간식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많아. 차차 간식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개인적인 바람인데, 너무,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운데, 차차 간식은 개인적으로는, 안 주시는 게 저한테는 더 좋아요.
강아지들도 맞는 간식들이 있어.
왜냐면 맞아. 얘네들도 맞는 게 있고 그걸 또 함부로 주기가 조금 그렇더라고. 당연히 물론 좋은 간식 주는 거겠지만 그래도 솔직히 내가 약간 주인, 그러니까 주인이라고 하면 좀 아빠 <laughs> 입장에서 내가 어떤 건지 모르는 것들을 막 이렇게 막 주기는 조금 그렇더라고. 그래서 차차 간식보다는 옷! 만약에 정말 선물을 주고 싶다 하면은 그냥 진짜 옷! 차차 옷! 이런 게 더 좋지 않나 싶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차차를 위한다면, 근데 이거 그냥 차차가 있어서 주면은 일단 제일 큰 건 일단 차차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지. 예, 차차가 다이어트를 해야 돼가지고.
최소 간식 기준 글루코사민이나 키토산 함유. 슬개골이 안 좋아서 애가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간식을 주는 거에 대해서는. 근데 나도 누군가의 팬인데 그 사람이 강아지를 키우거나 뭐, 애완동물을 키우면, 나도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간식일 것 같아.
주고 싶지.
근데 이게 내가 약간 그런, 견주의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받았을 때 너무 고맙지만, 이거를 얘한테 주는 게 뭔가 심리적으로 쉽지는 않다 이거지.
부담도 적고.
오히려 장난감 이런 건 좋아요. 장난감 이런 거는 뭐 던져놓으면 알아서 잘 가지고 노니까 그런 건 괜찮아요. 아, 그리고 내가 지금 좀 포장해서 얘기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너네 때문에 살쪄. <laughs> 아, 너네 때문에 살쪄. 물론 내가 막 주는 것도 있지만, 물론 내가 막 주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그 간식에 관해서는 제가 주는 게 일단 많이 줍니다, 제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보다는 뭐 그렇다고요.
뭐 어쨌든 뭐 결국에는 뭐 차차 관련해가지고 제가 꼭 한번 데리고 나갈게요. 뭐 그런 진짜 이걸 팬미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제가 꼭 앨범이 나오고 나서 한번 그런 자리를 만들게요, 제가. 네. 그러니까, 어이구. 그러니까 앨범을 많이 들어줘야 돼. 근데 결국엔 내 앨범을 많이 듣는 사람들을 위주로 내가 뽑을 거기 때문에. 안녕수야님하고 아시는 사이냐고요? 아니요. 모르는 사이예요. 그러니까 제가 팬입니다. 조금 개인적인 얘기지만 제가 이번 앨범이 나오고 나서 좀 개인적으로 이벤트 같은 걸 좀 많이 진행을 하려고 해요.
실례할게요.
이거 서비스 섞어 혹시 이거 치워주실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멜론 친밀도랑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뭐? 멜론
이벤트 관련해서 막 많이 하려고 한다고 했는데 혹시 그게 이제 멜론 친밀도랑 관련이 있냐 그래서
그건 아니지. 아니어야지. 아니어야지.
근데 또 뭐 관련이 있을 수도 있어.
차라리 약간 라디오처럼 사연을 받아야지.
아, 그럴 수도 있고.
그래야지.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내가 왜 차차와 함께 해야 되는지. 주점 말고, 주점 말고. 뭐 예를 들어 내가 집에 치와와를 키운다고. 그럼 사유가 되지.
아, 그치. 만약에 뭐 치와와를 키운다. 이러면 또 그게 충분히 사연이 되고 사유가 되거든.
아니면 진짜 약간 좀 더 가서 뭐 반려견이었던 치와와가 죽었다.
근데 좀 그렇게 하려고. 뭔가 누가 봐도 아, 이거는 차별이 아니라, 그러니까 뭔가 노리고 한 그런 차별이 아니라 누가 봐도 명확한 명분이다. 나도 강아지 키우는데 왜 저 강아지 키우는 분만 뽑아줬어요? 라는 얘기가 안 나오게끔.
확실하게.
정말 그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친구 치와와 안 돼요.
야, 그러면 차라리 한 5명 정도만 뽑아가지고 같이 애견 카페를 가서 놀다가 산책도 하고 오히려 소규모로.
그치. 완전 소규모로 해도 되는 거고.
그러면 대관 이런 건 필요 없거든. 그냥
<laughs> 그치. <laughs>
얘가 행사의 달인이야.
아, 그거 있어. 우리 딩고, 혹시 앰비션 딩고 다들 봤나? 거기 보면 이제 우리 마지막 편이 있어. 딩고 마지막 편에, 우리 철권하는 거 있거든. 제가 1등을 했습니다. 1등 상품권이 그때 바깥에 이제 자쿠시기 하는 거랑 하나가 이제 딩고 이용권이에요. 장백산 씨 보고 있나요? 뭐 아무튼 백산 PD 씨 보고 있습니까? 제가 딩고 이용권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걸로 해가지고 진짜 개미팅 한번 해도 될 것 같고.
개미팅으로 펜션 가자.
치와와들만 모아서. <laughs>
펜션 가자.
딩고 이용권 딱 걸렸어 지금. 개 같은 친구 데려오는 거 어떠냐고요? 치와와랑 똑같이 생겼으면 인정. 치와와랑 똑같이 생겼으면 내가 인정.
진짜 올바른, 진짜 누가 봐도 명확한 사유.
응. 진짜 제가 좀 공평하게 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아무튼간에 좀 그런 거를 계획을 하고 있고, 내가 이런 거를 그런 이벤트 자체를 계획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이 앨범이 나오는 기점으로 그런 이벤트들을 기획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이번 앨범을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다.
무슨 데?
아, 당황스럽잖아. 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아, 라이브 중이었어요.
여러분, 잘 있으시죠? 전 술 많이, 아니, 많이 안 먹고, 잠시만. 술 많이 안 먹고, 술 많이 먹었어요.
아, 아무튼 우리 그거 영상 홍보 한번 해요, 형.
아, 제 유튜브 보면, 아, 잠시만요. 제 유튜브, 죄송해요. <clears throat> 술 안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아니, 한국 사람이냐고.
제
<laughs>
채널, 아, 이렇게 가려도 데이브죠. 제 채널 보면 저랑 해시 되게 재밌는 컨텐츠 찍었는데, 제 채널 놀러 오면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조회수가 90만, 95만 정도인데, 조금 더 챙겨보면 100만 되니까,
오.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팬이에요. 이거 줬어요.
아, 뭘, 네, 아, 잠깐만, 나한테 준 것 같은데요, 형? <laughs> 나한테 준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반성하겠습니다. 술 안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형.
연락할게요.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아,
처음처럼. 아니, 뭐, 잠시, 뭐.
바이, 굿바이.
미안해.
들어가세요. 다음에 봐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럴 예정이고요. 네.
나 왜 이렇게 쓰지 오늘?
그러니까, 오! 어우.
우리 아까 맥주가 잘못됐나?
아니, 좀, 요즘 너무 바람직하게 살아서 그런 것 같아.
약간, 어쨌든, 뭐, 네.
오늘도 한 6시간 7시에 일어났어.
그냥 뭐, 오늘의 정리, 이제, 끝낼 거기 때문에, 이제 끌 거기 때문에, 오늘의 정리.
술도 막 피고 어제도
저는 12월에 이제 앨범이 나오고요. 지금 작업 중이고, 12월에 앨범이 나오고, 오늘을 마지막으로 앨범이 나오는 날을 기점으로, 그 전까지 라이브 방송을 포함한 약간 오피셜한 액팅을 하지 않을 거고요.
술도 담배처럼 안 마시다가 먹으면 담배 안
우선 오피셜한 액팅을 하지 않을 거고요. 두 번째, 좀 개인적으로 하면 재밌겠다 생각하는 이벤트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있습니다. 소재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 앨범이 나온 날을 기점으로 시작을 할 거고, 공지는 인스타에 올라오냐고요? 뭐 그러지 않을까요? 하게 된다면 뭐 그럴 거고요.
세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상 와일리였습니다.
Yes.
어? 누나, 라이소피아 누나 진짜 나 가야 되는데 나 머리 봐요 진짜. 아니 우리 샵 누나인데 맨날 나 혼낸다고, 나 머리 이렇게 한다고 혼낸다고, 좀 자르러 오라고. 아 누나 나 앨범 끝나고 갈게요. 앨범 끝나고 갈게요.
자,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결국에는 이제 앨범 많이 들어달라. 많이 들어달라. 자, 결국 그런 얘기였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을 장식할 때가 됐네요. 제가 정확한 날짜는 알려드릴 수 없지만 12월이고요. 어느 정도 끝났고요. 내가 이렇게까지 계속 많이 기대를 해달라 그러는 이유는 그 정도의 이유가 있겠지. 그쵸? 자, 12월이면 크리스마스죠. 눈이 내립니다. 겨울이에요. 추워요.
Speak of the devil. 딱 앨범 나왔을 때 눈이 오는 거지.
자, 다들 추울 때 극한의 슬픔을 느끼길 바라며, 나만 슬플 수 없지. 너네도 끝까지 슬퍼보세요. 라는 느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자, 나오고 나서 봅시다. 오케이. 언제나 슬퍼서 괜찮다고요? 너가 상상하지 못한 슬픔일 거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아무튼 오케이. 그만합시다. 자, 그럼 12월에 차차와 봅시다.
차차랑 같이 가는 거야, 그러면?
어? 차차 팬미팅 하기로 했어.
아니, 너 가냐고.
그거는 생각을 해볼게요.
차차와 봅시다라고 했어, 너. 말 잘해야 돼.
차차 팬미팅이니까 내가 굳이 안 가도 되지 않아?
그러니까 차차와 봅시다가 아니고, 차차와 봅시다.
차차를 보는 그날을 기대하며. <laughs> 자, see ya.